매지라고 해서 그 시멘트 부분이 탈락되거나 깨지는 부분들이 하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벽체가 뜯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는 것도 이해는 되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단점이 크다, 그런 클레임이나 이제 하자를, 불편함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안녕하십니까, 홈루덴스의 한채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욕실 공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주방과 더불어서 욕실 공사를 참 많이 물어봐 주시거든요. 아무래도 욕실은 씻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 수건을 놓는 수건의 수납장도 필요하고, 비데나 설치해야 될 것들의 기물들이 들어가는 콘센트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생활 환경에서 필요한 이 턱 끼지는 젠다이 같은 부분도 필요하고, 바디 클렌저나 로션이나 샴푸 같은 것들을 놓을 수 있는 선반도 필요하고요. 거기에서 물이 나오는 토수구가 필요한 수전도 당연히 필요하겠죠. 후회 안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은 욕실 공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조적욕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적욕조 3, 4년 전부터 많이 요청 주시기도 하고, 시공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선행돼야 되는 게 방수를 엄청나게 꼼꼼하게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절상면이 아무리 졸리컷을 하고 레진 처리를 한다고 해도 자녀가 어리거나 아니면은 노약자분께서는 그 욕탕에서 오는 안전사고가 났었을 때 생각보다 굉장히 단점이 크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놓칠 수가 있는데, 욕탕이라는 건 어쨌든 뜨거운 온수를 담가서 내가 그 안에서 족욕을 하던 목욕을 하던 그 행위를 하려면 물이 뜨거워야 되잖아요. 근데 물이 빨리 차가워진다. 왜냐면은 아크릴 욕조는 열 전도율이 발생되지 않도록 아랫부분하고 밑부분하고 떠 있어요. 아크릴 욕조의 밑에를 뜯어보게 되면은 밑에는 조적이라고 해서 괴어놓고 수평을 맞추어 가지고 나머지 부분은 담수되는 공간은 비어 있기 때문에 열이 딴 곳으로 뺏기지가 않는데, 조적욕조는 나머지 부분으로 열 손실이 일어나기 때문에 생각보다 물이 빨리 식는다. 그래서 저는 안전사고에 대비해서도 그리고 시공적인 부분에서도 조적욕조는 좀 후회할 가능성이 크다.
유리 파티션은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리 파티션은 말 그대로 강화유리, 이제 5T 이상 되는 강화유리를 공간을 파티션화하는 것을 보통 이제 유리 파티션이라고 하고, 근래에는 새롭게 이제 미니멀 인테리어 트렌드나 아니면은 몰딩을 많이 없애는 게 성행되고 트렌디하다 보니까 안전사고에 있어서도 굉장히 위험하고, 유리 파티션을 넣는 이유 자체가 이 공간을 바깥에 이제 안쪽에 있는 부분까지 느껴지는 시야적인 요소를 해결하면서도 공간을 분리하는 장점 때문에 선택하는 건데, 근래에 그 두께감을 해결할 수 있는 신소재가 나왔죠. 폼세람이라고 하는 세라믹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도 이 소재 자체가 5cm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부자재가 연출이 되면서 유리 파티션의 활용도가 점점 더 떨어진다. 그래서 저는 파티션의 용도 자체는 폼세라믹이나 신소재로 대체되지만 유리 파티션 자체는 물때가 끼기도 하고 안전사고에 있어서도 좀 불안정한 감이 있어서 앞으로는 조금 유리 파티션 자체는 이 선택이 좀 멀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세면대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구조가 있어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그런 거를 이제 세면대의 형태는 이제 underball이라고 해서 세면대 윗부분에 아래로 되어 있는 부분들, 그런 거를 underball이라고 하고요. 위쪽에 되어 있으면 얘기한 형태가 top ball이라고 하는데, top ball은 근래에 많이 하지 않는 형태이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생각을 해봐요. 세안을 하면서 물이 튀잖아요. 물이 튀는 부분이 밑으로 빠지지 않고 그 위에 top에 고여 있다 보니까 모두 다 경험할 텐데 그 위에가 흥건하다. 흥건해서 닦으면 되잖아요. 근데 닦는 게 그 코너 안쪽까지 물이 고여 있는 부분까지 닦기가 어렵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곰팡이가 쓸거나 아니면은 도기류가 이제 오염되거나 그런 부분 때문에 근래에는 top ball보다는 underball의 형태나 타일 세면대로 연출하는 게 일반적인 것 같아요.
욕실에 만약에 모자이크 타일을 쓴다. 이러면 또 어떤 애로가 있을까?
타일을 이제 여러 가지 컬러를 믹스해서 베리에이션해서 예쁜 욕실로 쓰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이 타일의 각수가 작아지게 되면은 그만큼의 들어가는 부자재가 있어요. 매지가 들어갑니다. 시멘트 계열의 줄눈을 넣기 때문에 그만큼이 전부 다 매지로 발라야 되는데, 물을 쓰는 공간에서는 그 매지가 물에 씻겨져 나옵니다. 그래서 모자이크 타일을 쓰는 건 좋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타일이 섞여서 떨어지거나 탈락되거나 깨지는 게 하자가 아니고 내가 평생 살면서 이 욕실을 <laughs> 영위하기 위해서 유지보수한다, 그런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해야 모자이크 타일을 선택하기 좋은 것 같아요.
덧방.
덧방. 저는 욕실은 덧방을 하는 게 아니고 올철거를 해야 된다고 보통 저희 홈루덴스에서도 시공을 할 때 많이들 설명을 드리는데, 박판 타일이 됐던 이 큰 형태의 타일이 됐던 에폭시로 찍어서 바르게 되면은 타일이 엄청나게 무겁거든요. 한 박스에 30kg가 넘는데 뒤쪽에 있는 타일이 벽체를 붙잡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예전에는 떠발이라고 해서 물과 몰타를 섞어서 타일을 이렇게 붙여놓거든요. 그게 10년이 지나가고 20년이 지나가면은 엄청나게 약해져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에 30kg가 넘는 타일이 붙여져 있으면은 앞에의 본드는 짱짱하게 에폭시로 붙여놓았다 하더라도 뒤쪽에 이제 몰탈이 다 경화가 이제 깨지거나 약해져서 탈락이 되면은 훨씬 더 큰 사고가 난다. 두들겨 본다든지 아니면 타일을 깨보아서 이 안쪽에 붙어있는 형태를 확인을 한 다음에 덧방을 시공을 계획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무조건 넣으셔라 라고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타일은 거거일선이라고 해서 큰 타일로 욕실을 시공하게 되는 것을 무조건 추천을 드리는데, 그래서 근래에는 1200각짜리 타일을 많이 욕실에다가 저희도 연출을 해드리고 있고, 그 이유가 중요한데요. 매지선이라고 해서 아까 모자이크 타일의 단점 중에 하나가 타일만큼이나 매지가 들어간다는 건데, 타일이 크면 클수록 매지라고 하는 그 시멘트가 들어갈 확률이 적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1200각짜리 타일을 붙여서 라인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이것도 가로로 붙이느냐 세로로 붙이느냐가 중요한데, 가로로 붙이는 것보다는 세로로 붙였을 때 1200각짜리를 두 번 쌓으면 몇이죠? 2400이죠. 근데 욕실의 천장고 높이가 2400 이상 나올 확률이 현저하게 적습니다. 2400 마감으로 된다고 하면은 두 번만 쌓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번 쌓고 그 매지 라인에 맞추어서 선반을 형성하고 그 위쪽에 한 번만 쌓으면은 훨씬 더 매지 라인이 적어지니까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는 것은 타일은 큰 타일을 써서 매지 라인을 최소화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니, 욕실은 또 환풍기가 있잖아요.
환풍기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예전에는 일반 환풍기가 사이즈가 요만하잖아요. 이거의 용도 자체가 습기만 그냥 빼주는 용도로서 그냥 욕실 안에 천장에 위에 달려있는 형태였는데, 지금은 힘펠이라는 전문 브랜드에서 나오는 휴젠트 엄청나게 많이 찾으시죠. 온풍 기능도 달려있고 헤어드라이기 기능도 달려있다 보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는 거고, 사실 겨울에 저도 욕실을 들어가 보면은 아무리 난방을 따뜻하게 해놓는다고 한들 욕실 자체는 너무 추운 경우가 많아요. 30년 차 이상 된 구축 아파트에서 외기를 면하고 있는 벽부에 있는 안방 욕실이라든지 아닌 공용부 욕실도 바깥쪽을 면하고 있으면은 굉장히 춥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온풍 기능을 미리 틀어놓고 그리고 욕조에 욕탕에 물 받아놓고 들어간다면은 그것처럼 또 천국도 없는 것 같아요. 큐젠트와 같은 온풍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환풍기는 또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금액적으로 부담이 된다면은 제로크와 같은 라인업도 지금 신제품으로 출시가 되어 있으니까 다양한 라인업에서 온풍 기능이 달려있는 환풍기는 꼭 추천드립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 수전이라든지 들어가는 기물들의 광도를 맞추는 게 중요해요. 세트라고도 보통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세면 수전, 샤워 수전, 거기에 걸려있는 수건걸이, 샤워봉, 이런 단순한 기물들의 광도를 맞추어서 니켈이면 니켈, 크롬이면 크롬, 여기에 반무광이면 반무광, 표면재의 광도를 맞춰야 전체의 룩이 완성이 되고 그게 CMF적으로 완성도가 미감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간접 조명으로 타일을 비추고 타일의 매지선을 줄어들면서 거기에 들어가는 기물들의 광도가 맞춰진다면은 이거야말로 욕실 인테리어에서 후회하지 않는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문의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매립 수전도 가끔 여쭤봐 주시거든요. 매립 수전은 말 그대로 벽부 안에 수전이 매립되어 있어서 이 토출구라든지 그 안에 있는 바디가 안 느껴지는 건데, 훨씬 더 감각적으로도 예쁘고 이 토수구가 밖으로만 나와 있다 보니까 디자인적으로나 마감적으로나 깔끔한데, 물론 이거를 설비를 먼저 이제 install을 해야 되는 과정이 있다 보니까 벽체를 형성해야 되는 금액 플러스 매립 수전의 금액까지 고려해야 돼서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많은 업체들이나 디자이너분들이 이 한번 매립 수전을 설치하게 되면은 고장 났었을 때, 설비가 문제가 있었을 때 벽체가 뜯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는 것도 이해는 되지만, 제가 경험상 느꼈을 때 저희 루덴스에서 공사의 모든 수천건을 봤었을 때 사실 매립수전 쪽에서 설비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이상 매립수전에서 문제가 됐던 적은 거의 없었고요.
오히려 이 일반형 세면대에서 일반형 수전을 놓고서 매립 수전을 안 해서 후회하는 분들은 많이 봤습니다. 아, 그냥 그때 매립 수전을 넣어가지고 이 토출구가 그냥 없앴으면 좋았을 것, 이런 후회를 하시는 소비자분들은 굉장히 많이 봤었기 때문에 매립 수전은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어떤 부분에서 고객님들이 좀 제일 불편하게 생각하시나요?
아까 얘기했던 매지라고 해서 그 시멘트 부분이 탈락되거나 깨지는 부분들이 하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매지라는 것은 유지보수의 용도로서 타일과 타일 사이를 마감해 놓는 그런 마감재의 용도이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소모품의 용도로 사용해야 된다. 다만 그 소모품으로 탈락되는 것을 유지보수를 길게 하기 위해서 폴리우레아 계열의 이제 백시멘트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케라폭시로 시공을 해도 되는데 비용이 상당히 올라가게 되죠. 케라폭시 같은 곳은 욕실 2칸 시공하면 거의 100만 원에 육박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고려가 필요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물이 너무 안 빠진다, 그런 클레임이나 이제 하자를, 불편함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물이 안 빠진다는 것은 두 가지를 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물이 빠질 수 있도록 기울기, 구배라고 하죠. 그것을 완벽히 시공을 했느냐가 첫 번째 관점이고, 두 번째는 물이 빠지는 구멍을 유가, 배수구라고 하죠. 그 배수구의 밑부분을 이제 봉수라고 하는데, 그 밑에 물이 빠질 수 있는 봉수의 크기도 중요하고요. 그 위에 물이 빠지고 있는 필터의 망도 되게 중요해요. 트렌치 형태로 해서 이 배수구 구배 자체를 한쪽 면에서 한쪽 면으로 크게 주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고 물이 빠지는데 용이하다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욕실 공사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얘기를 해보았는데, 예쁘기만 한 욕실이 아니고 안전하고 건강하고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욕실 디자인이 진짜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여러 가지 디테일들과 아이템들 참고하셔서 디자인하시고 멋진 욕실 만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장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고, 저는 홈루덴스의 한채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